알죠?
회사부터 차 엄청 막혀.
그 이제 처삼촌이 그냥 뭐 모르는 사이가 아니라 결혼할 때 젊었잖아요. 그러니까 막 서로 우리 집하고 거집하고 왕래하고 계속 만나는
사이가 좋던데.
만나고 애들도 낳고
네가 덕을 쌓아놓던데.
한참 거리 가래.
덕을 쌓으라고 그냥 같이 가다 보니까 막
형제?
얘가 덕을 사는 게 아니고 하다 보니 낑겨진 거지.
만난 사이고 같이 왕래하고 막 이런 사이였거든.
그게 덕이다. 그게 덕이다. 그래가 덕 본 거잖아.
낑긴 거야, 낑긴 거.
좋네.
덕 본 게 다 그런 게 덕 본 거지. 어?
그래서 이제 했던 거고.
덕을 쌓아야 덕을 보지.
근데 이제 처삼촌보다도 그 처삼촌 와이프
감사합니다. 다 형들 덕분이에요.
첫숙모가 걔를 잘 봤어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니까 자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하니까 아, 그
성철아, 이거 먹어.
아니, 다 잘 보지.
이서방 그 성실하게 생각하는데 좀 알아봐 해가지고 약간 그렇게 이렇게 찢었어요.
근데 살이 좀 빠진 거 아이가?
아, 살이 안 쪄요. 아, 오늘 어제 머리를 바꿨거든요.
야, 니는 미국 가는데 머리를 한국 스타일 저라고 못해.
아니 그게 아니라 머리 제가 막 길러보고 막 1년 동안 별짓을 다 해봤는데 불편해.
자리 잘 잡았다 이거. 아, 이거 맛있네 이거.
이제 그래서 어제 이것도 자르는데 미용실 가가지고 아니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자르고 딱 자르는데 너무 긴 거였어. 아니 좀 더 잘라주셨다고 미용실 아줌마 내가 몇 번 갔다고 이런 거야. 알았어요. 내가 알아서 하니까 말하지 마 이래서 지가 알아서 이렇게 다 잘라.
네가 한 25년 있었나?
30년 있었죠. 예.
여기. 아니, 학교까지 포함해가지고.
학교 포함하면 34년이죠.
민관 30년.
민간 30년.
아니, 버스까지 본인이
그렇죠. 그렇죠. 예.
자, 이제 우리 동기들 다 은퇴할 시기대.
나이가 54이에요. 그 이제 고마운 게 54인데 이제 정규직으로 가니까 그게 고마운 거예요. 근데 내가 국민연금 가입이 안 되더라고요.
형, 근데
국민연금이 되나 국민연금.
아니 국민연금을 수혜받는 사람은 국민연금 가입이 안 돼요.
강남구리요. 아, 안 되나?
저 새끼 욕심이 많네, 저거.
아, 그건 당연히.
아니
뭐 저런 새끼 다 있네, 진짜.
근데 그거는 당연한 거지. 안 되지.
그래, 저 새끼 저거 진짜.
그래서 내가
화가 나네, 화가 나.
아니 가입이 안 되는 거야.
이야기 듣고 내가 화가 났는데.
군인연금이 되게 센 건 알죠, 형?
맛있다.
윤희가 그럼 튀어받으라도 군인연금 매달 한 250 받을 거야, 아마. 250을 받고 연봉은 또 지가 따로 받고 그래.
아니 근데 250 깎이죠 연봉이. 아니 연금이 깎여요.
깎여서 그만큼 받아.
예?
아까가 맛있는데
내가 듣기로 깎여서 그만큼 받아.
그래,
내가 상용이한테 설득 들었거든? 상용이가 내가 똑같게, 아, 상용이 뭐 약간 더 일찍 나왔지. 군인연금을 그만큼 받고.
진짜 만나네.
연금이 많이 깎이지.
이게 라면 효과 비슷한 거 아이가? 어느 한번 끓이기 시작하면 씨.
상용이 한 기장이니까 한 두 장 되나요?
요즘 되겠지.
와, 우리는 그만큼 안 돼요. 우리는 중소기업이라서.